모든 인간은 서로 다른 생김새, 서로 다른 목소리, 서로 다른 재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많은 차이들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내지요. 그러나 문제는 이런 차이들이 다 정량적으로 공평하게 분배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때문에 인간 사회는 근본적으로 불평등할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이런 선천적, 유전적 특징뿐 아니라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인간은 불평등하게 태어납니다. 누군가는 수십억 대의 재산을 가진 집안에서 태어나 유학도 다녀오고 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반면 또 다른 누군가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어렸을 때부터 생활전선에 뛰어들어야 된다든지 하는 식으로 사실 어떻게 보면 이쪽이 더 치명적인 격차일 수도 있지요. 그렇기에 우리 인간들은 이런 환경적인 격차를 극복하기 위해 평생에 걸쳐 갖은 노력을 경주합니다. 키, 외모 이런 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라 치지만 내게 주어진 환경은 노력을 통해 어떻게든 바꿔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환경적인 격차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언어입니다. 엥? 말 잘하는 건 선천적인 재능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범위를 전 세계로 넓혀서 한번 생각해보자는 겁니다. 국뽕 거르고 생각해보았을 때 태어날 때부터 영어, 스페인어, 중국어 쓰는 사람들에 비해 한국어를 모어로 사용한다는 게 사실 그렇게 유리한 환경적 조건은 아니거든요. 언어의 격차는 대체 얼마나 많은 불평등을 만들어낼까요? AI의 시대, 이 격차를 극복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 AI 기반 영어 교육 앱 스픽과 함께 알아봅니다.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한국어로 글을 쓰는 문학가가 맨부커상에 이어 노벨 문학상까지 수상하고 전 세계 사람들이 아파트 아파트 거리면서 콩글리시를 구사하는 불과 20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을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한국 문화의 저력이 전 세계에 뻗어가고 있고 동경의 대상이 되었다는 뜻으로 실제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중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사실 이런 열풍도 아직까지는 찻잔 속의 태풍입니다. 노벨 문학상, 역대 노벨 문학상 수상자들을 사용 언어별로 분류하면 영어가 28명, 프랑스어, 독일어가 14명, 스페인어가 11명으로 일부 언어들이 압도적인 파이를 차지하고 K-팝 아티스트들도 일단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고 나면 영어로 된 곡을 내기 시작하는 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이처럼 지구상 언어의 분포는 매우 불균형하고 특정 언어들이 확고한 헤게모니를 잡고 있습니다. 몇몇 선진국들이 농사가 잘 되는 온화한 지역, 에너지와 광물의 생산지를 독차지하는 것처럼 지구상의 언어권 또한 몇몇 강력한 언어들에 의해 일찍이 선점돼서 고착화된 상태지요. 실제로 유엔에서 지정한 세계 공용어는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아랍어, 러시아어, 중국어 총 6가지로 지구상에서 이 언어들을 모국어로 하는 인구만 약 24억 명, 비율로 보면 전 세계 인구의 약 30%나 될 정도예요.
에이, 겨우 30%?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모국어 기준으로만 따져서 이렇지 세상에는 2개 국어 이상을 구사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순수 화자 기준으로만 따지면 이 비율은 더 커진다는 거. 이처럼 어떻게 보면 언어 역시도 불평등하게 분배된 하나의 자원으로서 이런 주요 언어들의 화자들을 언어 기득권이라 칭하고 그 외 언어를 모어로 쓰는 사람들을 언어 소수자라고 칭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소수자에 속하는 우리 한국인들은 다수자들의 언어를 배우고 그들의 세계에 접근하기 위해서 후천적으로다가 평생에 걸쳐 노력해야만 하는 거예요. 국가 정체성, 민족 정체성 같은 기타 요소들을 다 빼놓고 개개인에게 주어지는 기회라는 측면에서만 보자면 소수 언어를 쓰는 집단일수록 지극히 불리하고 다수 언어를 쓰는 집단일수록 매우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 분야에서 가장 압도적인 효율을 보여주는 언어는 당연히 영어죠. 근데 아까 그 그래프를 다시 한번 보면은 사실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인구는 전 세계 3위, 퍼센티지로 보면 불과 5%도 채 되지 않는 비율입니다. 스페인어가 6%로 살짝 앞서서 2위를 차지하고 있고 부동의 1위는 전 세계 인구의 12%, 9억 명이 사용하는 중국 관화죠. 그 외에도 아랍어가 약 3.7억, 4.6%로 4위, 힌디어가 약 3.4억, 4.3%로 5위를 차지하며 영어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영어보다 중국어를 배우는 게 더 효율적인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언어 권력이라는 건 단순히 원어민의 숫자로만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전 세계 학술 논문의 80% 이상이 특히나 과학, 기술, 의학 분야는 약 90%가 영어로 작성되고 기타 다른 영역들까지 포함해도 세상의 모든 지식 중 약 70%가 영어로 쓰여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놀고 먹는 분야에서도 마찬가지라 24년 기준 넷플릭스에 등록된 콘텐츠의 약 55%가 영어 콘텐츠이며 스포티파이에 등록된 음악 중에서도 영어 음원이 차지하는 비율이 60% 정도로 추정된다고 하지요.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당장 외국 나가서 말 안 통하면 서로 영어로 소통하잖아요. 따라서 아주 단순하게 표현하자면 영어를 구사하거나 독해할 줄 모르는 사람은 누군가가 번역을 해주기 전까지는 이 세상 지식 중에 70%를 놀거리의 절반 이상을 제대로 향유할 수 없고 또 자기네 언어권 밖 외부 세계와의 소통 자체가 제한된다는 뜻이 됩니다. 이게 얼마나 손해입니까? 당연히 외국어로서라도 영어를 배우고 터득하는 사람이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상당히 억까인 부분은 우리처럼 한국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의 경우 후천적인 영어 학습에서 상당히 불리하다는 겁니다. 언어라는 게 생활 속에 녹아들어 있는 영역이고 또 우리의 무의식이나 사고방식과도 밀접한 영역인데 한국어는 언어의 구조 자체가 영어와는 억만광년 떨어져 있어서 일본어 같은 언어와는 달리 서로 간에 근본적으로 호환이 되지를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귀에 피날 때까지 듣고 말하고 하면서 배우는 수밖에 없는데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일 민족, 단일 언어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 일상생활에서 한국어 이외의 언어를 듣고 말할 기회가 거의 없다는 게 함정입니다. 따라서 교육 방식도 문법 위주, 독해 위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영어만 20년을 넘게 배워도 말 한마디 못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최근 이 근본적인 불리함이 해결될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AI의 발전이 인류 사회의 대표적인 불평등 중 하나인 언어의 장벽을 조금씩 허물어가고 있거든요. 인간과 바둑을 두어서 승리하고 단백질의 3차원 구조를 예측해 질병을 치료하고 심지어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는 등 AI는 이미 놀랍도록 많은 일들을 해내며 끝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만 이 와중에도 번역이나 통역 등 언어적 가능성은 AI에 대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실제로 AI를 통한 문자 인식, 번역 등의 품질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어서 이제는 이렇게 한국인만 알아볼 수 있는 암호로 적어놔도 뚫리는 수준이 됐죠. 어차피 요즘에는 남태평양 어디 정글 들어가도 다 스마트폰 들고 다니는데 귀찮게 다른 언어를 꼭 배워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하지만 앞서 말했듯 언어는 우리의 생활과 무의식에 깊이 연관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훗날 AI 번역이 아무리 발달한다 한들 그 한계가 명확하다는 게 중론입니다. 사실 이건 AI가 됐든 사람이 됐든 그냥 근본적으로 한계가 있는 부분이죠. 예를 들어 빨간색과 붉은색, 불그스름한 색의 미묘한 차이를 다른 언어에 1대1로 대응시키기는 불가능하거든요. 영어의 러블리와 lovable, adorable 같은 것들 간의 차이도 마찬가지고요. 이외에도 언어에는 맥락과 어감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번역만으로는 완전하게 전달되기 힘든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AI가 아무리 똑똑하고 어떤 언어에 대해 100% 완벽하게 이해한다고 쳐도 언어와 언어 사이를 오갈 때는 결국 의미의 변형이 일정 부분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우리는 영원히 영어 교육에서 해방될 수 없다는 거냐? 자, 사실 그래서 주목받고 있는 분야가 바로 AI를 통한 언어 교육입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AI한테 언어를 통째로 배우자, 즉 물고기를 잡아달라고 할 게 아니라 어떻게 잡는지를 가르쳐달라고 하자, 이런 얘기예요. 그럴싸하죠. 특히나 한국처럼 평소에 영어를 말하고 듣고 쓸 기회가 별로 없고 또 체면을 중시해서 혹시나 뭐 하나 틀릴까봐 걱정하는 문화에서는 이런 걱정 없이 24시간 대기하고 있는, 틀려도 아무 상관 안 하는 AI 선생님이 아주 좋은 솔루션이 될 수 있다는 거. 아, 그래서 지금 그런 교육 서비스가 있냐? 당연히 있습니다. AI 기반 영어 speaking 앱 스픽, 챗GPT를 개발한 오픈 AI사와 기술적 파트너십을 맺고 이 분야의 최전선을 달리고 있는 핫한 솔루션이죠.
왜 한국 사람들은 영어를 몇십 년 배워놓고도 말을 못할까? 많은 외국 사람들, 심지어는 한국인들 스스로도 참 궁금해하는 질문인데요. 샌프란시스코에서 탄생한 스픽팀은 이 문제에 집중했습니다. 영어 공부는 되게 열심히 하는데 말할 기회가 없는 사람들을 찾다가 한국을 첫 번째 진출국으로 낙점했죠. 일단 한국인들이 마주하고 있는 가장 큰 장애물은 원어민과 영어로 대화를 해볼 기회가 너무나도 없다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공부 잘하고 암기 잘하는 한국인들이 영어가 어려워서 못하겠습니까? 실제로 독해나 리스닝은 한국인들도 참 잘하잖아요. 이 사람들 하루에 1시간, 2시간씩 계속 말 시키다 보면 말문 바로 트일 사람들이더라 이거예요. 그러면 원어민이 없어도 대화할 수 있게 하자. 스픽의 개발 철학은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끝났습니다. 때문에 그 기능과 커리큘럼 면에서도 정말 과할 정도로 말을 많이 시키도록 세팅되어 있지요. 테마별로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오늘의 수업, 배운 것을 직접 말해보는 speaking 연습, 표현을 더 다양하게 확장시키는 상황별 응용 연습, 실전처럼 대화를 나눠보는 실전 대화 등 speaking 학습에 꼭 필요한 여러 가지 기본 기능들도 아주 탄탄하지만 스픽만의 특장점이라고 하면 역시 최신 AI 기술로 만들어진 스픽 튜터와 프리톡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중에서도 스픽의 가장 대표적인 시그니처 기능은 프리톡! 나만의 주제를 정해서 AI와 무제한으로 자유로운 대화를 할 수 있는 꿈의 기능인데요. 실제로 스픽 프리톡 기능을 이용하면 아주 일상적인 스몰 토크부터 회사 면접, 학교 수업, 해외여행, 심지어는 진상 손님이랑 말싸움하는 상황까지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판타지 세상 속에서 마왕이랑 대결하는 상황극을 만들어봤는데 처음에는 You're doomed 뭐 이런 거밖에 못하다가 어느샌가 점점 입이 풀려서 진짜 세상 구하러 가고 있더라고요. 아, 물론 AI 선생님인 만큼 표현을 틀리거나 말문이 막혀도 상관없다는 거. 정 안 되면 잠깐 한국어로 얘기해도 되고 애매한 문장은 실시간으로 수정까지 해줘서 몰입 깨질 걱정 없이 스무스하게 상황극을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거기다 대화가 끝나고 나서는 맞춤 피드백까지 제공! 부족했던 부분에 대한 복습 수업까지 따로 가져다 주기 때문에 아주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죠. 내가 만든 상황극이 너무 재밌다! 그렇다면 이걸 남들이랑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유한 상황극이 실시간으로 업로드돼서 인기 순위가 매겨지고 타인에게 추천도 되거든요. 긴장되고 부끄러웠던 영어 회화를 이제는 놀이처럼 즐기면서 연습할 수 있다. 세상 참 좋아졌다는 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스픽으로 남은 2024년 영어 speaking 제대로 한번 공부해보는 거 어떠신가요? 그래도 잘 모르겠는데 이거 효과 있는 거 맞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런 분들을 위해 스픽에서 현재 진행 중인 최저가 혜택을 준비했다는 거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고 남은 2024년 영어 speaking 다시 한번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지식해적단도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루에 1시간씩 시간이 진짜 휙휙 가버리더라고요. AI의 태동기, 스픽 같은 서비스 잘 이용해서 영어 speaking 실력 올려놓으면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가는 더 밝은 미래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원 여러분들의 영어 speaking 실력 향상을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언어를 약탈하러!